자, 오늘 롯데와 삼성의 연습 경기가 있었는데 오늘 또 심재학 위원님하고 같이 또 경기를 쭉 지켜봤는데 오늘 또 경기를 보시면서 아, 또 느낌 소감 한마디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오늘 이학주 선수를 처음 봤는데 어, 내야 수비로 봐서는 김상수 선배하고 김상수 선수하고 키스톤으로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을 볼 수 있었고, 그다음에 배팅으로 봐서는 조금 의문이 남는 그런 모습을 좀 봤던 것 같습니다. 특히 오늘 같은 변화구, 특히 낮은 변화의 대처 능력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.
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학주 선수를 사실 처음 봤거든요. 처음 봤는데 이학주 선수가 가지고 있는 피지컬이 워낙 좋기 때문에 어, 사실 이제 뭐 물음표보다는 이학주 선수가 어떤 식으로 적응하냐에 따라서 어, 시즌 중에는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져봤고요. 어, 이학주 선수는 사실 그 신인으로 보기에는 다른 리그에서 십 년 이상을 뛰고 왔기 때문에 어, 굉장히 다양한 경험을 가지고 있다. 그래서 어, 스타트, 그러니까 첫 발을 어떤 식으로 내디냐에 따라서 케이비오 리그에서 또 다른 활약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좀 기대를 좀 해보고 있습니다.
오늘 같은 모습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 김상수 유격수, 그다음에 이학주 세컨인 모습이 가장 안정적인 모습이 될 것 같고.
이제 저도 보는 건 비슷한데 아마도 내부적으로 좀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김상 선수가 조금 부상이 많아서 어, 경기 출장 수가 조금 적은 편이거든요. 그러니까 뭐 여러모로 여러 가지를 감안했을 때는 이학주 선수를 앞으로 계속 어, 유격수로도 생각을 하고 있다. 그러니까 두 선수가 두 포지션을 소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피지컬이 좋은 뭐 이학주 선수를 계속해서 유격수로 쓸 수 있다면 삼성 입장으로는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거든요. 뭐 그렇게 본다면은 삼성의 고민은 당연하다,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. 네.